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제가 앞자리에 앉아서 앞만 보고 있으니까 새벽 기도에 누가 오셨는지 잘 몰랐는데 오늘 보니까 누가 오셨는지 알겠어요. 아, 여기 계신 분 외에는 안 오셨고, 온라인으로 참여하신 분들은 지금 현재 스물여덟 명. 그러니까 <clears throat> 온라인으로 참여하신 분들은 누군지 내가 잘 모르고, 어, 여러분 각 기관, 구역 새벽 예배에 힘쓸 수 있도록 구역에서 안내해 주시고 또 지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우리가 기도할 때입니다. 아멘. 네, 말씀 중에도 잠깐 언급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제가 오늘 내일 그리고 주일 새벽까지 담임 목사가 새벽 기도를 인도합니다. 그리고 월요일 새벽은 이제 이단 세미나 강사님이 짧은 시간이지만 새벽을 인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clears throat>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 다음에 하나님 앞에 성전을 봉헌하지요. 그리고 성전을 봉헌한 이후에 성전이 어떻게 사용되고 어떻게 필요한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이 확연하게 알 수 있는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가 성전에 대해서 알아야 할 것은 뭐냐면은, 성전은 지금 예루살렘 성전은 없어요. 예루살렘 성전은 우리가 창세기 말씀을 보면, 창세기 이십 장에 보면 어, 아브라함이 이삭을 모리아산에 바치죠. 바로 그곳이 성전 자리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회교, 그러니까 이슬람 이 자기들의 어떤 그 시설이 되어져 있어요. 회집 장소죠. 그러니까 성경의 예언대로 되었고, 음, 장소적인 의미로서의 성전은 구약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었죠. 그래서 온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다 성전에 모으셨고, 일 년에 세 차례 성전에 와서 다 하나님을 제사하도록 했고, 또 절기마다 월삭마다 또 성전에서 제사하는 일은 이스라엘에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어떠한가? 예배당입니다. 우리는 모여있는 곳이. 물론 성전이라는 의미로 우리들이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예배당은 성전이 아니다 이렇게 아주 완곡하게 표현하는 분이 있는데, 틀린 말은 아니지만 우리가 성전이라는 그런 의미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한다, 그런 의미로는 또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조금 소극적으로 우리들이 지금 현재 예배당을 성전의 의미로 사용하는 것도 크게 나쁘지는 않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것 모든 앞에 거룩할 성자를 붙이잖아요. 이 마이크는 노래하는 가수가 쓰면 성구라고 안 합니다. 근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쓰니까 이것도 성구가 되는 거예요. 지금 이해가 되시죠? 그런 거예요. 그러면 구약의 성전은 우리들이 특별히 몇 가지 중요한 요인이 있어요. 구약은 다 신약에 와서 예수님에게 와서 그 수건이 벗겨져요. 실체가 드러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구약은 바로 그림자, 모형, 상징, 예표 이렇게 우리들이 이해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성전은 특히 그래요. 성전은 두말할 것도 없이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가장 중요한 거죠. 성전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보는 거예요. 예수님, 그리고 십자가, 교회, 예배, 성전의 매우 중요한 면들이에요. 그러한 요인들이 바로 이 시대에 우리가 성전을 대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가지고 이 성전을 이렇게 봉헌한 솔로몬에게 이 성전이 어떤 의미가 되고 어떻게 사용되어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데, 음, 새벽 시간이니까 제가 이, 이 말씀을 다 전하면 굉장히 길어져서 세 번 나눠서 삼 일 동안 오늘 이 본문의 말씀으로 말씀을 짧게 짧게 전하려고 합니다. 새벽에는 또 기도하셔야 되니까. 자, 먼저 우리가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거기 십삼 절을 시작할 때, 십이 절을 시작할 때도 내가 라고 하는 말씀이 있죠. 십삼 절에서도 혹 내가 그랬어요. 십사 절에서도 내가, 여기서 또 내 앞에서 내 눈과 내 마음이 내가, 이, 이 말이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따라서 합시다. 내가. 이거 누구 가리키는 거예요? 하나님이시거든요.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지금 십삼 절의 하나님과 십사 절의 하나님은, 십삼 절의 하나님은 어려움을 주시기도 하고 십사 절의 하나님은 거두시기도 한단 말이에요. 지금 우리가 굉장한 어려움을 만나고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들이 생각을 할 때, 제가 신학교 다닐 때 굉장히 의문을 가졌고 마음이 무거웠던 주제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교수님들에게 질문했던 내용이죠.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또 우리가 이미 알고 배운 하나님은 얼마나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이셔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죄악된 그리고 힘들고 어려운 재앙과도 같은 일들에 대해서 실제로 여기 오늘 본문을 보니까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않는다. 메뚜기로 토산을 먹게 한다. 염병으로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한다. 이 세 가지는 여러분 지금 이 시점이 지금부터 사천 년, 삼천 년 전입니다. 삼천 년 전에 비가 안 내리고 농사를 지었는데 메뚜기가 와서 다 먹어버리고 그리고 염병이 퍼져가지고 그러니까 전염병이 그냥 이 독한 염병이 다 백성 중에 퍼져버리고 살겠어요? 무섭고도 무서운 일입니다. 어마어마한 무서운 일입니다. 있어 그 중에 한 가지만이라도 있으면 살기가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그 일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그 일이 지금, 지금 누구 말씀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친히 솔로몬에게 나타나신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내가 그 땅을 고쳐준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어려움도 주시고 고쳐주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 내용은 내일 우리가 중요하게 살피겠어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을 붙잡는 겁니다. 하나님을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여기서 이런 의문을 가질 수도 있지만 굳이 그럴 필요가 없어요. 제가 이미 경험적으로 또 학습 효과로 이미 다 아니라는 것을 알아요. 우리들 새벽 신앙, 새벽에 이렇게 예배당에 나오고 또 온라인 생중계를 통해서 참여할 정도의 그런 마음을 가진 성도들은 이 새벽에 하나님을 찾는 분들이잖아요. 내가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첫 시간에 먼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 내놓아야 될 그런 마음과 믿음이 우리들에게 이미 있잖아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을 붙잡아야 돼요. 지금 이 시대에 무슨 방법, 기술 다 좋아요. 그런 거 다 하나님이 주신 거니까. 여기에 답이 있잖아요. 그런 거 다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뭐 우리가 무슨 발견해내고 발명해내고 천만의 말씀이에요. 지금부터 우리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전과 지금이 비교가 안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과거에 수천 년 동안 지나야 바뀌었던 것들이 수백 년 만에 바뀌는 시점이 있고, 그 수백 년 동안 바뀌었던 것들이 수십 년 만에 바뀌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과거에 수천 년 걸렸던 것들이 수백 년 걸렸고, 수백 년 걸렸던 것들이 수십 년 걸렸고, 수십 년 걸렸던 일들이 수년에 이루어지고, 아니 일 년도 안 돼 지금은. 다시 말하면 수천 년 동안 해왔던 일들이 지금은 순식간에 이루어집니다. 얼마나 빠른지 몰라요. 그래도 아직 몰라다. 아직 모릅니다, 우리가. 제가 지난주에 설교하면서 제가 이 그 뭐지 내시경 한 얘기 했었잖아요. 이런 거 있을 줄 상상이나 했어요. 근데 지금 다 된 것 같죠? 천만의 말씀이에요. 기계는 항상 새로 나오고요. 지금부터 십 년 뒤에는 우리가 살았던 이천이십이 년 이때를 가리켜서 아이고 그때는 참 힘들었, 그 좀 깝깝했어. 어찌 그렇게 살았는가 몰라. 이런 말 할 일들이 그냥 순간적으로 팍팍팍팍팍팍 변한다니까. 사람이 하는 일이 그렇게 발달하고 좋아진 것 같아도 지금 우리가 다 좋아진 것 같죠? 천만의 말씀이에요. 일 년만 지나도 이 년만 지나도 오 년만 지나도 십 년만 지나도 우리가 눈 뜨고 살아있을 때 이 중에 계신 분들이 대부분 그랬을 때 지금 이천이십이 년을 기억하면서 옛날 일을 말하는 것처럼 말할 때가 된다 그거예요. 인간이 이렇게 지혜롭습니다. 그렇지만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는. 수천 년 걸려서 해오던 일을 할 때도 우리가 지금 이런 생각을 했어요. 수백 년 걸려서 변화할 때도 이런 생각을 했고, 수, 수십 년 걸려. 여러분, 자동차 처음 나왔을 때를 생각을 해봐요. 어떤 사람은 이런 쇳덩어리가 어떻게 물 위에 떠서 이렇게 다니냐. 그 앞에 제가 그랬어요. 쇳덩어리가 그러면 어떻게 날아다니겠냐. 그러니까 또 어떤 사람이 옆에서 쇳덩어리가 어떻게 저 우주까지 날아가건 한도 끝도 없잖아요. 지금 다 된 것 같죠? 아니에요.
바보 멍충이들이에요. 그렇게 생각을 하면. 여러분, 우리 바보 멍충이로 살지 말고 하나님 붙잡읍시다. 지금 우리가 문제 때문에 막 힘들어하고 상황 때문에 너무 고통스러워하고, 물론 그래요. 이럴 때 우리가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안 내리기도 하고, 그리고 너희들이 농사를 해도 메뚜기를 시켜가지고 다 먹어버리기도 하고, 그리고 염병이 다 유행하게 백성들 가운데 유행하기도 한다. 하나님이 이렇게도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쳐준다. 어려움도 고침도 누구에게 있냐? 다 하나님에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지금 가장 먼저 할 것은 하나님 붙잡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새벽에 하나님께 나온 저와 여러분은 정말 복된 사람입니다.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다른 것, 제가 여러, 여러 말씀 지금 있지만 한 가지만 말했어요. 하나님 붙잡읍시다. 하나님 붙잡읍시다. 이 시간 다 같이 두 손 들고 우리 주님 이름 부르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 붙잡겠습니다. 하나님을 먼저 붙잡겠습니다. 하나님께 먼저 나오겠습니다. 하나님만 붙잡겠습니다. 주님 이름 부르며 기도의 자리로 나갑니다.